<목소리라> 어! 오구! 눈가 눈을 따라가던어 그랬구나 응. 응. 오. 응. 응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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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보고 싶었어?

Ồ ờ, đi Kẹt quá Quê nhỉ 얘기 어 힘은 얼굴로 주는 게 아니야 다가가 여기 있잖아. 생일 땀띠가 많이 생겼네. 아 윤준이랑 처음으로 가잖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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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엄마 부이는데 기억 안 나? 봄날이거든? 봄이니까 왜출할 거야. 이렇게 외출할 거야? 대로 나들이 가는 건 처음인가? 아, 진짜 이쁘다. 아, 이이쁘다 이거. 아, 이좋 아, 이 응. 아, 이거. 아, 이 아, 추워? 아, 추워요? 추워 AHHHHH